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칠일 핫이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OMC 이제 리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어, 중요한 거 자체는 가이던스 강화는 이루어졌다. 여러분들, 가이던스 강화는 이루어졌다. 어, 추가 채권 매입은 없다. 이 두 부분입니다. 아무 시사점 없이 다음 스텝인 어떤 부양책 합의로 좀 초점이 맞춰지고 있는 상황에서 에프오엠씨가 어떤 발표를 이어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일단은 점도표 발표가 이어졌죠. 이번 FOMC 회의에서. 어, 점도표는 여러분들 Fed, 이제 중앙은행이죠. 한국에 대한, 한국은행에 대한 어떤 앞으로 금리에 대한 방향 자체를 측정하기 위해서 분기별로입니다. 분기별로. 분기별로 발표를 하는 겁니다. 지금 이천이십 년 십이월인데 이전 발표가 구월에 이었, 있었습니다. 근데 구월 이후 점도표에 대한 변경사항은 크게 없었다라고 판단하시는 게 좋아요. 향후 금리 인상에 대한 시기 자체는 이십삼 년으로 아직 초점이 맞춰져 있는 상황이다 라고 판단하시고, 이 점도표에 대한 보고는 포워드 가이던스에 대한 강화다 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향후 앞으로 금리 인상 자체는 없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왜냐면은 원래 지금 시기상 여러분들 기간을 두고 따진다면은 금리 인상 시기가 만약에 이십삼 년에 이어진다면은 채권 매입에 대한 축소 시기 발표는요, 이십일 년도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이십이 년부터 채권 매입에 대한 축소를 진행을 하는 거죠. 그리고 금리 인상을 하는 단계에 들어가는 거고. 그래서 사람들의 기대감 자체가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들. 야, 지금 그러면 채권 매입 축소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아니라는 겁니다. 아직 경기가 그 정도는 아니다 라고서 양적 완화를 추가로 펼칠 수 있는 의지 자체를 보여주는 FOMC 회의였다. 이렇게 결론을 짓도록 할게요. 자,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포워드 가이던스에 대해서 얘기를 잠깐 나눴는데, 어, 이제 내용 자체만 본다면은 이제 전문에서 변경된 사항 자체는 향후 어떻게 보면은 최소한의 현재 수준 자산 매입 규모 유지라는 문구 자체가 상당히 진전이 만들어질 때까지 현재 자산 매입 규모 유지로 바뀌었습니다. 채권 매입에 대해서는 천이백억 달러에 대해서 유지 정책을 펼친 상황에서 문구 자체만 변경이 된 겁니다. 자, 다음 내용 볼게요.
뭐 내용 자체는 굉장히 많습니다. 고용 부분 뭐 해갖고 굉장히 많으니까 여러분 카페 오시면은 한번 확인이 가능하고요. 어, 이제 기자회견 내용 중에 이제 이런 내용이 나와요. 여러분들 이 부분을 좀 집중을 해야 되는데, 어, 기자회견 중 향후 사, 오 개월 힘든 시기가 될 것이라 언급하면서 어, 왜 정책 변화에 대해 대대적으로 발표하지 않았느냐에 대해서 경기에 대한 반응을 보고 앞으로 할 수 있다라고 언급을 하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에 대해서 기대감을 아직 실어 놓는 거죠, 여러분들 현실적으로. 그리고 크레딧 이슈가 없는 시기에 자산 매입 정책을 급하게 할 필요는 없다. 지금 변화를 주지 않는다고 해서 앞으로 변화를 줄 생각이 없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결국은 자산 매입을 추가적으로 할 가능성에 대해서 열어놓는 시장이었어요. 자, 제가 이제 달러 차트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었는데 단순 가이던스에 대한 강화만 이루어진다면은 달러에 대한 조정 반등 자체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일단은 판단 드렸어요. 근데 지금 향후 추가적인 매, 매입에 대해서 가능성을 열어놓으면서 시장 자체가 좀 급변을 했습니다. 자, 전일 이탈값에 대해서 제가 좀 신경을 쓰자고 얘기를 언급을 드렸었는데 한 차례 이번 FOMC 대기했다가 이탈이 된 뒤 반등에 대한 구간 자체가 들어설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시장에 대해서 변경 루트를 바꿀 거예요. 지금 부양 정책을 앞둔 상황에서 어중간하게 이제 FOMC가 끝나버렸어요. 다음 스텝은 뭐다? 부양입니다. 부양 터지고 합의 이루어지면은 달러가 추가 하방권에 놓일 가능성이 제기가 돼버리네요. 그쵸? 그럼 골드 자체가 추가 상승에 대해서 모멘텀을 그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이제 시국이 드러날 겁니다. 지금 지지값, 저항값 이탈이 안 이루어졌죠, 여러분들. 저항 이탈 자리가 구십 점 오공 자리는 이탈돼야지. 어, 이제 조정에 대한 반등이 오네 라고 판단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더 추가적인 하방에 대한 랠리를 그릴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부양합의 버버리면 어쩔 수가 없어요. 자, 골드 차트 봐버릴게요. 골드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골드는 지금 일봉 관점, 육십 분봉 관점을 좀 집중 있게 봐야 돼요. 어, 골드 차트 자체가 어, 잠시만요. 지금 골드에 대한 이미지 자체를 좀 보시면은 골드가 지금 추가적인 강세 자리가 놓입니다. 추가적인 강세 자리가. 자, 최근 이제 병렬 채널에 대한 추이 자체를 좀 집중 있게 보자고 얘기를 했죠. 지금 상방에 대한 저항대 자체 접근 가능성이 시사가 되냐 안 되냐 이 부분인데 지금 접근 가능성이 굉장히 놓이고 있어요. 이 부분입니다. 자, 다시 그릴게요. 이 다음 채널부터 이 두 번째 마디부터 그으세요. 두 번째 마디부터 두 번째 마디부터 이 자리입니다.
자, 추가적인 어떤 상방에 대한 모멘텀 자리가 그려지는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상단 저항대까지 붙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국면이에요. 이 이탈값이 이루어진다면은 천구백칠십오까지도 바라볼 수 있어요. 부양에 대한 결과가 좀 기대되는 자리 내에서 어떤 이런 하방에 대한 이탈권보다 추가적인 상승 랠리에 대한 모멘텀을 더 그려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먼저 시사드리도록 할게요. 이해하실 거라 생각해요. 지금 달러 인덱스가 이탈값이 안 나오면은 골드 자체도 하방권에 들어서기 굉장히 힘들다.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부양 자체가 이제 지도부 만남이 이어지면서 합의점 자체를 이루고 있는데 금일 나스닥에 대한 부분 자체도 집중 있게 봐야 돼요. 나스닥이 이제 병렬 채널에서 상방 구조에 대한 저항대를 다시 도달하고 있습니다. 이건 시간 문제예요. 다시 재도달에 대한 가능성이 굉장히 시사되는 자리에서 만 이천 오늘 육백 포인트 자체에 대한 지지 여부를 좀 측정을 해야 됩니다. 한 차례 더 지지받고 상승 랠리를 이끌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판단 드렸었죠. 일단은 상단 채널 도달할 거예요. 일단은 부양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실려있기 때문에 기존 십팔 일까지 연기를 예산안 연기를 하고 이십육 일 전에 합의를 봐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합의 가능성 굉장히 높다고 좀 평가를 드리도록 할게요. 어, 오늘 내일 해서 이제 합의점 자체가 연출된다면은 큰 미증시에 대한 상승 랠리 값도 기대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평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ed 회의 내용 관련해 갖고는 일단은 카페에 자료 올리고 내용 남겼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길 바라겠고, 어, 최근 이제 미증시 관련해 갖고 지속적으로 수익을 잘 나는 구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큰 수익 나시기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FOMC 내용 관련해서 카페에 내용 정리해드렸으니까 많은 이제 여러분들 응원과 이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